10일 서울시 인권담당관에 따르면 과거 서울시의 행사 사진으로 사실 확인을 거치지 않은 채 인터넷상에서 빠르게 전파되고 있다. 해당 사진에 등장하는 직원은 제기된 의혹과 전혀 무관한 것으로 나타났다. 서울시장 비서실에서 근무한 사실도 없다. 해당 신고건은 이날 서울경찰청 사이버안전과 사이버수사대에 고소장이 접수된 상태다. 시는 해당 사진을 온라인이나 카카오톡 등의 메신저로 퍼뜨리거나 본 내용을 업로드해 재확산할 경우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방침이다. 지난 9일 SBS 뉴스에서는 2017년부터 박 시장의 비서로 일했던 A씨가 변호사와 함께 서울지방경찰청을 찾아 고소인 조사가 진행됐다고 보도했다. 해당 보도에 따르면 A씨는 일을 시작한 2017년부터 성추행이 이어져 왔다고 진술했으며 이후 추가로 박 시장이 텔레그램을 통해 은밀한 개인적인 사진을 여러 차례 보냈다고 진술했다. 이어 A씨는 자신 말고도 더 많은 피해자가 있다고 밝혔다. A씨는 박 시장이 두려워 자신을 포함한 피해자들이 아무런 신고를 못했다고 말했다. 이번에 용기를 내 신고를 했다고 한 A씨는 경찰청에 박 시장과의 텔레그램 대화 내용을 증거로 제출했다. 한편 박원순 시장은 실종된 지 약 7시간 만에 시신으로 발견되어 10일 현재 서울 종로구 연건동 서울대병원에 안치되어 있다. 매주도 모자라 이젠 3박 4일마다 정치권의 사건 사고가 터지지 않으면 거미줄 돋을 만한 2020년 시국의 후반기 정계 1인자의 예상치 못한 실종 사건이 터지면서 아무리 우연일지라도 고작 한 차례 이번 정부만큼 해괴망측한 돌발 사고도 없을 정권 시대는 한국 100년 사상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다. 하명과 작업, 중세왕정을 보듯 제2차 국정논란으로까지 불리운 슈퍼여당이 지배한 이때 민주당 소속이면서 현 10년차 서울시장 3선 성공으로 전국민이 모를 리 없는 대권 인물이며 사회운동가 출신 박원순 시장이 돌연 7월 9일 오후 연락이 끊긴 채 행방불명되어 실종신고로 전국이 발칵 뒤집혀졌다. 행정부 소속 직책상 소속당의 색깔을 강조할 수 없는 만큼 때때로 중앙정부 대권 경쟁에서 각을 세워 어느 정도 중도적 정치인물이었고 여당 야당 호불호에 치우치지 않아 오랜 수장활동 공로와 수도권 도시민들의 지지를 받아왔던 박원순 시장이었기에 이번 비극적 사태는 박 씨를 어찌 평가해 왔던 마음이 착잡해지는 기분을 지울 수 없었다. 목요일 평일 별안간 휴가 통지를 낸 9일 아침 10시 넘어 서울시청을 등산복 차림으로 나선 후 종적이 사라졌으며 오후 5시 박씨 딸의 실종신고로 111호 접수되면서 모든 매체의 뉴스 속보로 송출되었고 현재 자정이 넘는 시각 500여 명이 넘는 소방경찰 중대가 마지막으로 핸드폰이 끊긴 자리 북악산 와룡공원 부근에서 여전히 쥐잡듯이 수색 탐색 진행되고 있다. 똥줄탄 정부의 부동산 실패로 박 시장에게 수도권 외곽 그린벨트 해제라는 시비 논제가 터졌다는 소문과 함께 전날은 이해찬 대표와의 만남이 있었고 금일 시청 일정 취소 이후 오후 국가발전위 대표와의 만남 예정이었지만 무산되기에 이른다. 최초 신고자 박 씨의 딸에 의하면 점심 전 아버지로부터 유언 비슷한 통화를 받게 되었고 오후 내내 통화 불통 전화가 끊긴 상태라 결국 실종신고 시도. 또한 시청 내부 조사 언론에 의하면 시장 사무실 내에 자필 문서가 발견됐다고 하는데 전국구 혼란에도 불구하고 박 시장의 생존 유무가 결정나지 않은 상태인지라 증거물에 대한 사유 내용은 아직 공개하긴 이른 판단으로 발표 함구하고 있다. 하다하다 더듬이당으로 불리운 집권 여당 내 정치인들이 하나둘씩 인생 종치기 시작된 주종목 위계에 의한 성폭력 성추행 사건 폭로 및 줄줄이 은퇴를 대중들이 지켜봐 통탄하면서 일부에선 대권 경쟁자를 가지치기 하려는 작업 수순이란 말이 돌 정도로 엘리트 계층의 몰지각한 범죄 소명 때문에도 배신당한 국민들의 분노는 약자를 존중하겠다던 진보 인사들이 좌파라는 극성분자로 전락하였다는 비인간 퇴행을 지적하기까지 이른다. 그래도 개인적으론 육순을 넘고 페미니스트를 주장한 박 시장이 그런 퇴물들의 행렬에 들어설 줄은 상상도 못한 게 나뿐이 아닐 터. 박 시장 실종 전날 8일 비서가 지속적인 성추행을 당해 형사고발 진술민원이 발생했다는 경악스런 반전이 터졌다. 그녀는 2017년부터 사무실 내 성추행을 당했고 휴대전화 텔레그램을 통해 사적인 사진이 전달됐으며 그 증거들을 경찰에 내밀었다고 한다. 모든 매체가 박 시장 행적에 관한 실마리에 현안돼 수사 현황까지 들춰질 수밖에 없었겠지만 시장의 이미지 추락은 놀랍고도 씁쓸한 민난이었다. 이 글을 쓰는 도중 결국 비극의 속보가 날아왔다. 경찰과 소방국에 의하면 타살 흔적은 없으며 극단적 선택을 했을 거란 판단을 내렸다. 사실 집단에 대한 호불호는 있어도 박원순 시장에 대한 악감정이 없다 보니 다른 변태놈들처럼 죄값받고 끝까지 인생 살아보라 기원했건만 현실은 그가 보여준 새가슴 이미지만큼이나 가혹한 것 같다. 그토록 집권정부가 여성 인권과 제도화로 엄격한 사회적 변화를 추구했으면서도 자제하지 못할 동물적 본능은 그 높으신 분들의 인생을 일순간 지옥행으로 보낼 정도였으나 수없이 재방송 터진 사건 사고임에도 범여권에 끊이지 않는 추한 모습은 박 시장의 비보에도 적나라한 비난과 조롱까지 감내해야 할 원인 제공이었기에 이 시각 서로 옳고 그름의 분쟁 여론은 피할 수 없는 죄몫이 되었다. 물론 박원순 시장의 죽음의 미투 폭로에 의한 것인지 다른 개인사인지 피고발자 사망으로 사건 무효될 예정이겠지만 그의 죽음으로 미화 또는 지탄의 소재로 활용될 것이고 고발인 당사자로서도 피해자 중심주의가 무색하게 그들이 몰려가거나 도의적 책임을 가질지 분열된 국민성만큼이나 도마 위에 오를 게 뻔해 2차 피해의 우려도 소명하는 바이다. 여야 편을 가르기 전 정상적인 사고의 국민이라면 현 정부에 대한 찬반은 단지 상식선의 잣대라는 점이 중요하다. 그 때문인지 서울시장 박씨가 10여 년간 서울시 개혁에 앞장선 계획들이 흥하고 망하고 우여곡절 인생이었지만 마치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할 수 없던 노통의 정신처럼 어리숙했어도 인간미가 보였던 박 시장의 생존 모습이 어제 사건 내내 생존해 돌아오길 바람했던 미련만큼이나 그립지 않을까 한다.